소영 씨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. 정말 우리 관객분들께서 계속 놀라고 계신데요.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셀럽들이 참여해 주시는데 이번에는 고소영 씨가 이 자리 함께 해주셨습니다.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너무 아름다우시죠? 자, 중앙 바라보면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. 네, 이어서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고소영 씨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른쪽도 바라보시겠습니다. 두 분에게 얼마나 힘이 될까요? 8월 10일 헌트를 기다리는 마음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자, 이번.